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들이 이제는 정말 좋은 주식을 골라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중요한 내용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어쨌든 잘 이해를 하시면은 아마 평생 정말 좋은 노하우로 사용할 수가 있는 매매 방법을 오늘 가르쳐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강의했던 내용과 뭐 조금 비슷해요. 조금 비슷한데 그래도 아마 개념 자체가 달라요. 근데 또 이번에도 어 근데 잠깐 그 피디수첩에 주식 영끌 비투 청춘 보고서라는 영상이 유튜브에 떴더라고요. 근데 지나가듯이 어떤 인터뷰한 사람의 책장을 봤는데 낯익은 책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돌려보니까 제 책이 꽂혀 있더라고요. 반가웠어요. 예, 이 제 책이 굉장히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제 꽂혀 있어서 반갑기도 하고 그랬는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그 방송에서 나온 인터뷰한 사람이 어, 종목을 삼백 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 부분인데, 주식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주식은 내가 어, 딱 컨셉을 정하고, 주식이라는 건요, 사람마다 노하우가 다 달라요. 노하우가 다 다릅니다. 물론 삼백 개 사는 게 노하우일 수도 있겠지만 보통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 컨셉이 딱 정해져야 돼요. 내가 어떤 종목의 위주의 어, 매매만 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시장 따라가는 매매를 하겠다. 어, 시장 따라가는 매매하겠다. 또는 어, 이 섹터를 예상하는 매매를 해보겠다. 뭐 이렇게 컨셉이 정해져야 돼요. 근데 삼백 개를 막 다 샀다라는 것은 아무거나 하나 걸려라, 이제 이런, 어, 비슷한 마인드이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예전에 검증 다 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주식으로 별짓을 다 했던 사람인데, 어, 그 방법은 정말 좋지 않아요. 시장이 가라앉으면 다 가라앉아요. 그리고 시장이 올라오면 안 올라와요. 해봐서 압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강의를 이해하기 위해서, 어, 하나씩 이야기를 할 텐데 잘 이해, 어, 따라와 보세요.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주식의 경험이 조금 필요하긴 합니다. 자, 여러분 보고 계신 지금 이퓨처라는 종목을 차트를 보고 있어요. 이퓨처 들어본 적이 있으신 차트인가요? 저는 물론 들어본 적은 있지만 그렇게 관심 있는 차트는 아니에요. 그리고, 어, 다른 거 넘어가서 유엔아이 들어본 적이 있는 차트인가요? 유엔아이 어, 잘 모르겠죠? 유엔아이. 그리고 아무거나 지금 찍어보고 있어요. 어, 아세아시멘트 이런 거, 뭐 이건 대기업이라서 다 알기도 하겠지만 많이 들어보진 못했죠. 네. 어, 제가 무엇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 시장의 주, 어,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그죠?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몇천 개 돼요. 근데 이 중에서 어떤 종목이 오르죠? 단순하게 우리 생각해보면 단순하게 재료가 좋거나, 그죠? 또는 수급이 잘 몰리거나, 이 조건이 성립이 돼야 사는 사람이 많아야 주식이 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기본이죠. 당연한 거고. 자, 그럼 이 당연한 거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재료가 잘 붙고 수급이 잘 붙는 종목은 거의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종목이 오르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우리가 전혀 데이터가 없이 전혀 사람들이 들어보지 못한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요, 뭐 이더블유케이, 뭐 이건 좀 아는 종목이기도 한데, 어, 이렇게 잘 모르는 종목들을 만약에 매수한다고 하면 어, 수급이 붙고 재료가 붙어야 되는데 이런 처음 보는 종목에 사람들이 돈을 쉽게 넣지 않는 심리가 있어요. 이런 종목에. 그런데 반대로, 자, 위지트 하면 뭐가 떠오르죠? 비트코인, 그죠? 그리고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자, 그리고 어, 상신브레이크, 엠에스오토 텍, 네, 엠에스오토텍. 이런 종목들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다 들어봤던 종목들 중에 하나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좀 했다라고 한 사람들이. 그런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들어봤다라는 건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들어봤다. 어, 나 저거 들어봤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이 들어봤다라는 의미, 이건 뭐냐? 재료를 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재료를 그냥 갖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올라섰고, 그래서 여러분이 들어본, 들어본 주식이 된 겁니다. 간단하죠? 간단해요. 그래서 어, 주식을 하실 때는 남들이 잘 모르는, 그리고 남들이 관심을 잘 안 갖는 그런 주식을 하시면 수익률이나 또는 호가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인 역할을 못 받을 가능성이 조금 높아요. 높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매수하는 종목, 여러분께서 이제 매수하시려는 그 종목에 기본적으로 섹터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내가 씨씨티비 관련된 어, 회사를 주목해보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아니면 요즘에 뭐 테마가 예를 들어서 범죄가 많이 일어나서 뭐 가정마다 씨씨티비를 이렇게 하는 게 뭐 유행이 됐어요. 음, 예를 들어서요. 그러면 씨씨티비 섹터라고 하면 우리가 뭐 여러 회사가 있겠지만 뭐 코맥스도 있고, 그리고 그리고가 아니죠. 코맥스밖에 모르겠네요. 네. 자, 그럼 코맥스가 있고 또 뭐가 있었는데 음, 잠깐 볼게요. 음. 인콘도 씨씨티비 관련주라고 하네요. 인콘.
아, 코콤, 그쵸. 코맥스랑 코콤이 있었네요. 어, 이런 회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씨씨티비 관련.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코콤을 보고 있었어요. 어, 코콤 차트가 괜찮아. 그죠? 뭐 예를 들어서요. 괜찮아. 그래서 나 이 코콤 종목에 어, 투자를 하고 싶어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섹터, 이 씨씨티비 관련된 회사 중에서 더 유명한 것은 코맥스다 라고 한다면 돈이 어디로 몰리겠냐는 거예요. 돈이 어디로 몰릴까요? 코콤? 코맥스? 아니면 뭐 하이트론? 하이트론은 무슨 회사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주식을 선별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객관적으로 기관이나 외인이도 모든 사람들이 어느 종목에 시선을 돌릴 것이냐, 그것을 여러분께서 예상을 해보셔야죠. 투자라는 건, 이 돈이 움직인다라는 건 그만한 가치를 품어야 돼요. 회사가. 결국 회사를 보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죠? 회사를 보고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이 회사가 같은 업종에서 경쟁력이 얼만큼 가지고 있는가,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럼 또 간단하게 뭐 예를 들어서 그 정치 테마주가 오르기 시작해요. 근데 오르기 시작하는데 어떤 정치 테마주를 골라야 되냐라고 하면 이전에 같은 테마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안철수 후보의 어, 그 관련주다라고 하면 그 종목 중에 가장 크게 올랐던 종목을 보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종목을 쳐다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어, 꼭 반드시, 이거는 확률이 굉장히 높이는 개념이기 때문에 꼭 반드시 내가 어떤 종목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건 아마 그 대북주일 거예요. 어, 아닌가요? 아니네요. 금속주네요. 금속주. 황금 에스티도 금속주고. 자, 투자함에 있어서 내가 황금 에스티가 괜찮아 보인다 라고 하면 이 종목이 어떤 그 섹터와 같이 물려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른 섹터도 같이 보시면서 어, 어느 차트가 더, 어느 종목이 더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 그 주목을 받을 수 있을까, 그 부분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데이터 자료가 쌓이면 자연스럽게 이 수천 가지의 종목이 있지만 내가 매수해야 할 종목은 추려지게 돼요. 간추려지게 돼요. 그리고 어, 그런 강한 회사, 어, 그런 강한 재료를 갖고 있거나 또는 운영이 좋은, 어, 사람들이 봤을 때 투자하기 좋은 그 회사는 심지어 거래정지나 어, 또는 상장 폐지나 이런 것들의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져요. 안전하다는 거죠.
안전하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 오를 때 선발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져요. 이 가능성의 전제만 여러분께서 인지를 딱 해두시면, 해두시면 어, 주가가 어느 정도는 내가 손실을 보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어, 삼백 일선 관련된 매매를 적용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추가로 중요한 것은 하락 추세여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능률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어, 좋아 보여요. 근데 이렇게 하락 추세 가운데 있으면 안 돼요. 하락 추세는 뭐 어떤 걸 정의하는 거냐? 어, 여기가 뭐 바닥일 수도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땐 계속 누르고 있잖아요. 그럼 이 보합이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사실은. 최소한 얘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려면 오천 원 이상 한번 때리거나 위로 올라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추세 전환을 한번 줘야 돼요. 그런 것이 아니라면 좀 위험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 이해가 되셨죠? 네, 그래서 바닥을 다지는 거나 이제 보합을 주는 모습을 봤을 때, 그리고 같은 테마와 섹터와 업종을 봤을 때 내가 그 종목을 매수를 하고 들고 가게 되면은 어, 실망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장투 개념이에요. 장투 개념. 물론 이제 시장이 뭐 크게 눌리거나 떨어지게 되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다 같이 밀리는 부분이라서 어, 힘들기도 하겠지만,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장이 크게 밀리고 떨어질 때 사람들이 어떤 주식을 담을까를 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생각에서는 삼성전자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야, 떨어지면 삼성전자지, 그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방금 제가 얘기했던 우량한 회사, 재료가 제일 좋았던 회사, 그 회사 위주로 먼저 담습니다. 사람들이. 이 삼성전자만 담는다라는 어, 생각은 이제 초보적인 단계에서 어, 하는 거고요. 음, 진짜 가치적인 어떤 이 삼성전자는 변동성이 약하니까 가치를 품고 있고 크게 오를 수 있다라는 전제를 주는 종목은 이제 섹터 중에서 대장급 종목을 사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어쩌면 이 삼성전자도 그런 개념일 수도 있어요. 반도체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살까? 반도체 하면 삼성전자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은 개념일 수 있어요. 저는 이 개념을 이제 조금 더 확대해서 소형주까지 적용할 수 있도록 힌트를 드린 거고요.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주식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 주식을 그 큰 흐름에 대한 이해보다 당장의 수익금에 쫓겨서 그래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떤 기법을 알려줘도 소용이 없어요. 당장의 수익금에 쫓겨서 어, 중요하긴 하지만 큰 그림들을 못 보는 거예요. 이 수익금에 쫓기면 결국 뇌동매매가 되거든요. 근데 뇌동매매가 참 무서운 게 뭐냐면 진짜 뭐 서울대 나왔거나 뭐 어디 좋은 학벌 좋은 사람도 이 뇌동매매가 되면 그동안 배웠던 이성적인 부분들이 다 이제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막을 수가 없게 돼요. 지금과 같이 얼마 전에도 제가 조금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시장에서 저기 기아차가 주저앉았기 때문에 내려박았기 때문에 시장을 주도했던 자동차 주에 대한 그 실망감이 굉장히 많이 시장에 반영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장에 반영이 됐어요. 그러면 현재 시장에서 리드하면서 시장을 끌고 갈 수 있는 테마가 현재로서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까지 올라왔던 이 주식은 왜 올라왔던 거죠? 자동차도 포함됐겠지만 반도체도 포함이 됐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가 여기서부터 올라주면 시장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음, 삼성전자가 올라와주면 분위기 살아날 수 있어요. 저는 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는 입장인데 지금 당장은 기아차가 무너졌기 때문에 시장에서 삼성전자만큼 그 이상으로 어떻게 보면 시장에 어, 많은 영향을 줬던 게 기아차거든요. 그 기아차가 지금 무너졌기 때문에 한번 숨고르기 단계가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아무튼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쨌든 어, 이 주도해야 되는 삼성전자가 가파른 상승 이후에 이제 눌림으로 전환을 해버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겁니다. 이 분위기상 아직 큰 매도 단계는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매도로 분위기가 꺾이게 될 경우에는 어, 시장이 좀 깊게 파면서 보합으로 몇 개월 갈 가능성이 높아져요. 보합이 아니라 하락 추세로 몇 개월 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자, 그러면 지금 이러한 상황이나 이러한 부분들이 염려가 되는데, 예상이 되는데, 누구나 다 예상하는 거잖아요. 제가 한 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과감하게 매수 버튼을 눌렀다고 한다면 그런 게 뇌동매매라는 거예요. 그런 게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눌린 것도 아니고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보합으로 상승을 갈지 하락을 갈지 아직은 정해지지 않고 어, 모르는 상황에서 운에 맡겨서 매수를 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매수라는 건 어느 방향이 확실하게 움직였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삼성전자 수급이 확실하게 들어왔거나 음, 그렇다고 해서 갭 띄우고 이렇게 높이 뛴 거 말고, 말고요. 어, 확실하게 들어와서 뭐 고점을 뚫어줬거나 전고점을 뚫어줬거나 신고가를 만들었거나 뭐 그러한 근거에 의해서 매수하면 돌파 매매가 되겠죠. 추격 매매가 되겠고. 근데 그것이 아니고 얼마 전처럼 막 떨어지고 어, 하락 압박을 받을 때 매수하는 것, 뭐 그런 것도 어, 의미가 있죠. 그런 매매도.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뭐 앞선 강의도 포함이 됐지만 결국은 그 모든 기법들이나 그 나를 완성시키는 거, 이제 트레이더로서 완성을 되기 위해서는 수많은 경험도 필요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경험이라는 것도 나를 인내하고 잡고 뇌동매매를 절제하는 데에 그 완성이 되게 됩니다. 네, 여러분이 그것을 완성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이왕 주식을 시작하신 거 좀 제대로 하셔서, 음, 좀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하셔서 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론만 공부하는 게 전부가 절대로 아니고 내가 내 감동, 감정을 컨트롤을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어, 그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이 경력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그건 해보면 알아요. 해보면은 이 경력이 왜 중요하다라는지 알게 돼요. 여러 가지 하락시장이나 상승시장이나 또는 나의 뇌동매매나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하면서 무뎌지고 훈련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과정을 다 겪으시면 어, 좋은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식을 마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비관적으로 얘기하는 부분도 많이 있는데, 저는 예전부터 늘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투자해서 감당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하시면 주식 투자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좋은 겁니다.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가치 있는 회사를 발굴해서 찾아내서 매수한다는 것, 또는 이 시장을 분석하고 이 시장의 돈의 흐름에, 어, 돈의 흐름을 분석해서 내 돈을 거기에 투자를 해서 시세 차익을 남기는 것, 이것도 하나의 사업이라는 거죠. 사업이죠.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 좀 건전하게 매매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이상 마치면서 어, 강의 마치겠습니다.